큐.
점점 당당해지는 퀴어문화축제가 진정한 인권 주장인가, 나라를 망치려는 성퇴폐 문화의 상징인가에 대한 논란이 뜨겁습니다. 삼 년째 열리는 퀴어문화축제가 오는 십사 일부터 십오 일까지 서울시청 광장에서 열립니다. 동성애 폐해에 대한 교계 안팎의 거센 반발과 함께 이를 알리는 국민대회가 예정돼 있어서 뜨거운 논란이 예상됩니다.
예, 잠깐 끊을게요.
네.
펜, 펜하겠습니다. 예, 예. 예. 누르시면.
이번 축제는 특히 국가
잠깐만요. 다, 다, 다시 한번 이거 누르셔야죠.
요, 큐.
예.
이번 축제는 특히 국가인권위가 국가기관으로서는 처음 참여함으로써 정부에서 마치 퀴어문화축제를 우리나라 국민축제로 받아들인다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는지에 대해서 이번 국민대회에서 판결이 예상됩니다.
그냥 올리면 돼.
또한 기독교를 바탕으로 세워진 기독사학 내 성소수자 동아리들도 이번 축제에 참여 의사를 밝힌 데 대해서 기독사학 내 설립 취지에 위배된 대학교 내 동아리 활동에 대한 제재도 검토돼야 한다는 교계의 움직임도 예상됨으로써 교계와 학계가 장기적인 안목을 갖고 슬기롭게 대처함으로써 성퇴폐 문화 퇴치에 대한 지혜가 필요한 때입니다.
하나씩 하나씩 여섯 개 올리면 돼. 어. 다 올리는 게 아니라 아까 내가 말했잖아. 그냥 인물당 그러니까 하나 하나씩 한 명, 그러니까 한
이상입니다.
수고했어.
네.